여보, 오늘 월급날이지? 내일 적금 붙는 날이니까 월급 들어오는 대로 내 통장으로 보내.
월급날 맞긴 한데 오늘 회사 분위기가 좀 이상하네. 아침에 대표님이 출근하자마자 나가셨는데 이따 점심시간 지나서 전 직원 미팅하자고 연락 왔어. 뭔가 안 좋은 소식인 것 같은데.
왜? 요즘 회사가 힘들어? 월급 안 준다고 하는 거 아니야?
에이, 그럴 리가. 요즘 일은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어. 오히려 작년보다 거래처가 늘면 늘었지 줄진 않았는데.
그래? 그럼 뭐 때문에 그렇지? 아무튼 오늘 월급 안 준다고 하면 바로 그딴 회사 때려치우고 노동부에 신고해버려.
뭘 그렇게까지 해. 내가 지금까지 이 회사 오 년 넘게 다녔는데 문제 있던 적 한 번도 없었어. 그리고 내가 지켜본 바로는 여기 사장님 그럴 사람 아니야.
뭐야, 남편이 하는 말보다 너네 사장 말을 더 믿는 건가 보네? 그러다가 나중에 뒤통수 맞고 월급 못 받아내 어쩌네 해도 난 모른다. 내가 당신보다 사회생활을 몇 년 더 해봤으니 경험도 더 많이 해봤을 거 아니야? 그런 인간들 한두 번 본 줄 알아?
그런 인간이 어떤 인간인데?
상황이 좋을 때는 간이며 쓸개며 다 빼줄 것처럼 알랑방귀 끼다가 조금만 힘들어지면 나 몰라라 하고 바로 뒤돌아서 도망친다니까? 내가 볼 때는 너네 사장도 딱 그런 사람이 아닐까?
당신 우리 사장님 본 적도 없잖아. 아직 확실하지도 않은 일인데 왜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해?
원래 중소기업이 다 그렇다니까? 사장이라는 족속들은 자기 주머니 챙길 생각만 하지 직원들 생활에 아무런 관심도 없어.
그 말이 사실이라고 해도 당신한테 그런 이야기 듣고 싶지 않아. 그리고 내가 다니는 회사가 중소기업인 건 맞는데 당신이 왜 맨날 그걸 갖고 뭐라 하는 거야? 누가 들으면 본인은 대기업 다니는 줄 알겠네.
너 그거 자격지심이다. 중소기업이 뭐 어때서 그래? 내가 놀리려고 한 소리도 아니잖아.
됐다 됐어. 나 지금 일하러 가봐야 해.
월급 들어오면 바로 보내. 알겠지?
제가 다니는 직장이 작은 회사인 건 맞습니다. 직원 숫자가 스무 명 정도 되고 당연히 연봉이나 복지가 대기업이나 커다란 중견기업에 비할 바는 못 되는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제가 이 회사에 오랜 기간 다니면서 정도 많이 든 것이 사실이고 지금보다 훨씬 규모가 작을 때 들어와서 사장님과 다른 직원들과 많은 일을 함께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도 많이 들었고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사장님이 직원 월급 떼어먹고 도망갈 사람은 아닌 것 같거든요. 지금도 점심시간이 되면 사장님 아내분이 직원 서른 명분의 식사를 준비해 가져오시고 혼자 자취하는 직원들에게는 집에서 저녁에 먹을 수 있게 밑반찬까지 포장해 주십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저는 이 회사가 마음에 들어서 계속 다니고 싶은데 남편이 항상 회사 이야기만 나오면 저를 무시하는 것 같아요. 남편은 저희보다 더 큰 회사인데 그렇다고 진짜 대기업이나 유망한 중견기업도 아닙니다. 직원 숫자 팔십 명 정도로 저희보다 두 배 정도 큰 회사인 건 맞아요. 그렇다고 말끝마다 저보고 언제 망할지도 모르는 중소기업 다닌다며 놀릴 때마다 솔직히 너무 참기 힘들어요. 문제는 이날 남편이 말한 대로 월급이 밀리는 일이 생겨버렸어요.
여보, 나 오늘 돈 못 보내줄 것 같아. 방금 사장님이랑 직원들 미팅 끝났는데 대금 결제가 늦어져서 딱 다음 주까지만 기다려달라고 하네. 무조건 다음 주 월요일에 돈 들어오는 대로 월급 보내준다고 하니까 그때 송금해줄게.
거봐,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월급 밀릴 것 같다고 했지?
아니, 다음 주 월요일에 나온다잖아. 거래처 대금이 밀려서 그런 건데 어떡해. 지금까지 이런 적 한 번도 없었고 사장이 너무 미안하다고 사과하더라.
아니, 어떻게 직원 월급도 따로 안 빼놓을 수가 있지? 진짜 그러다가 언제 큰 사고 나면 돈 떼먹고 도망가는 거 아니야?
우리 회사 설비에 투자한 돈만 해도 얼만데? 인건비 한 달치 얼마나 된다고 그걸 떼먹고 야반도주를 해. 말이 되는 소리를 좀 하라니까? 내가 다음 주 월요일에 돈 들어오는 대로 보내줄게.
한 달이 두 달 되는 거고 두 달이 석 달 되는 거고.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회사 문 닫고 도망간다니까? 당신네 회사 같은 작은 중소기업에서는 흔한 일이야.
그때가 되면 내가 알아서 그만둘 테니까 제발 그만 좀 해. 나도 심란한데 당신까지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는다.
월급 밀리는 건 스트레스 안 받고 내가 걱정해주는 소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냐? 그럼 내일 적금은 일단 내 비상금으로 넣어야겠네. 너는 당분간 밀린 월급 들어올 때까지 집안일 혼자 다 해. 벌이야.
뭐? 벌? 내가 벌까지 받아야 돼? 어이가 없네 진짜. 내가 뭘 잘못했다고 벌을 받아.
아니, 너가 내 말을 안 들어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돈 들어올 때까지 집안일 좀 하라는 건데 그게 그렇게 기분이 나빠?
어차피 지금도 거의 다 내가 하고 있어. 당신이 하는 일이라고는 밥 먹고 설거지 하는 거랑 쓰레기 분리수거 하는 게 전부인데 그게 그렇게 하기 싫어?
누가 하기 싫대? 그냥 너도 뭔가 페널티가 있어야 하지 않냐? 내 돈으로 이번 달 적금 내는 거라니까?
아, 그럼 그냥 내 돈으로 일단 줄게. 적금 백만 원 보내면 되는 거지? 나도 그 정도 돈은 있으니까 지금 보낼게. 진짜 더럽고 치사해서. 벌을 받으라고? 어이가 없네.
뭐야, 너도 돈 있었잖아. 이번 달 월급 받으면 빨리 다른 회사 알아봐. 앞만 봐도 거기 얼마 못 가서 망할 것 같으니까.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한다고. 제발 오지랖 좀 그만 부려.
나야 남편으로서 너가 걱정되니까 그렇지. 가라앉는 배의 끝까지 남아있으면 같이 침몰하는 거야.
아씨 진짜. 결국 다음 주 월요일에 예정대로 월급이 들어왔고 사장님이 직원들에게 월급이 늦어져서 미안하다며 마트 상품권 오만 원짜리를 하나씩 선물로 돌리셨어요. 물론 월급이 밀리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몇 년 동안 이 회사를 다니면서 이런 적은 정말 처음이었고 사장님도 진땀을 흘리신 것 같았습니다. 어쨌든 그 이후로 다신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는데 남편과의 신뢰가 많이 깨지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월급 며칠 밀린 것 가지고 저보고 벌을 주니 어쩌니 회사를 그만두라 강요하는 것부터 너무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월급 늦게 들어오는 것보다 오히려 그게 더 화가 났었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로부터 몇 달의 시간이 지났고 이제는 남편한테 문제가 생겼습니다.
여보 어쩌지? 나 이번 달까지 다니고 그만둬야 할 것 같은데.
왜? 무슨 일인데? 요즘 출근하기 싫다고 하더니 회사 옮기려고?
아니, 그게 아니라 나보고 태국 지사로 가서 근무하던지 아니면 권고사직하라는 식으로 팀장이 말을 하더라고.
태국? 당신네 회사에 태국 지사가 있었어?
지사라고 할 것도 없고 거기 현지의 공장 관리하는 일이야. 가면 안 되겠지?
당연하지. 못 간다고 해야지. 해외 파견 근무 안 간다고 그만두라 하는 회사가 어디 있어?
내가 최근 업무 평가가 좀 안 좋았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가 봐. 어차피 한국에 있으면 진급도 안 될 거고 인사이동 조치해서 생산 공정에 투입시킬 거라 하더라고. 그게 싫으면 태국 가라는 거지 뭐.
아니, 그럼 어쩔 수 없네. 다른 방법이 없잖아.
당신 나랑 같이 태국 갈래?
그게 아니고 회사를 그만두던지 아니면 생산직으로 일을 해.
내가 이제 와서 현장에서 어떻게 일을 해? 이러려고 대학 나온 줄 알아?
아니, 그럼 혼자 태국 갈 거야? 다른 회사 갈 수 있으면 가보던가. 어차피 생산직으로 가더라도 연봉은 똑같이 받을 수 있는 거지?
지금 그게 중요해? 너는 내가 어떻게 되는 것보다 연봉이 중요한 거야?
나보고 월급 늦게 받아온다고 벌 받아야 한다면서 당신도 월급 똑바로 못 벌어오면 벌 받아야지.
와, 진짜 어이없다. 너 정말 무서운 애구나? 내가 회사 그만두면 돈 때문에 나도 버리겠다?
너는 나한테 막말해도 되는 거고 나는 너한테 이 정도 이야기도 못해?
됐다 됐어. 너처럼 신뢰가 없는 여자는 내가 먼저 싫어? 남자가 조금 힘들어지면 바로 돌변하는 모습이 소름 끼치네.
어휴, 진짜 마음대로 생각해라. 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잘났다 정말. 나도 더 이상 당신 비위 맞춰주기 싫으니까 태국을 가던지 말던지 맘대로 살아.
뭐야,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긴 이제 그만하자고. 안 그래도 저번 일 때문에 정 다 떨어졌는데 이번에도 정말 상상 초월이다.
결국 본색을 드러내는구나. 애초에 이럴 생각이었지?
너 맘대로 생각해. 나 오늘부터 친정에 있을게. 준비 다 되면 연락해.
야, 너 진짜 일억이야?
결국 남편과 빠르게 이혼 합의하고 정리했어요. 대놓고 저를 무시하더니 결국엔 자기가 먼저 회사 잘리고 백수가 되더라고요. 어차피 다른 곳에 취직할 수도 있을 텐데 사람이 이상하게 베베 꼬여서 저런 식으로 저를 모함하고 나쁜 사람으로 만들었죠. 자격지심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 모습이 더 정떨어져서 빠르게 정리합니다. 전 남편은 아직도 직장 못 구하고 백수로 지내는 걸로 알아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